네, 이렇게 12월의 첫날을 맞이했는데요. 너무나도 의미가 깊은 그런 12월의 첫날입니다. 이렇게 집에서 나오는데 하늘에서 보슬비가 보슬보슬 내리고 또 까치소리가 들리는데 정말 희망의 까치소리, 또 반가운 까치소리, 정겨운 까치소리를 들으면서 주일을 맞이하여서 12월의 첫날을 또 주님께 온전하게 주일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행복교회로 나오게 해주신 주님께 감사한 마음과 믿음으로 이렇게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아멘.
오늘 12월의 첫날을 맞이해서 하나님께서 주일 예배의 설교 제목은 북한산 소나무 옆에서 라는 제목으로 하고요. 그리고 설교 주제는 요한복음 14장 6절의 말씀, 예수님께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심을 믿게 하는 그런 주제를 가지고 오늘 주일 설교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아멘.
그러면 우리 다 같이 성경에 있는 말씀 요한복음 14장 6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자, 준비되었나요?
아멘.
네, 그러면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그리고 요한복음 14장 26절도 보겠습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아멘.
아멘. 자, 그러면 이 성경책을 받아주세요. 네, 이렇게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제 12월의 첫날 주일을 맞이해서 어떤 설교의 제목으로 했으면 좋겠냐, 이렇게 성령님의 감동이 북한산 소나무 옆에서 이렇게 하면서 또 주제로 해당되는 말씀은 요한복음 14장 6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이 말씀을 주시면서 또 요한복음 14장 26절의 말씀을 주신 거예요. 보혜사 곧 예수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보내시는 성령, 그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신다.
아멘.
그리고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신다. 라는 이 말씀을 주셨거든요.
아멘.
그래서 제가 이제 이 말씀에 근거해서 주일 예배 설교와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아멘.
오늘은 정말 의미가 깊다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요. 12월의 첫날입니다.
아멘.
뭔가 첫날 하면은 뭔가 새로운 새 것, 새 기쁨, 이런 뭐 새로운 시작, 이런 것들이 떠오르면서 사람이 희망에 차고 또 소망이 가득하고 기쁨이 가득한 그런 12월의 첫날을 맞이했습니다.
아멘.
네. 그리고 또 이제 너무나도 기쁜 게 뭐냐면요. 하나님을 믿으면 기뻐요.
아멘.
하나님 아버지께서 생각을 긍정의 생각을 하게 해주시죠. 또 긍정의 믿음을 주시죠.
아멘.
긍정의 희망의 삶을 살게 하시죠. 그런데 제가 이제 12월의 첫날이라는 의미 부여를 하면서 하나님 아버지께 믿음을 드리는 주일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행복교회를 갑니다 라고 하는데 창밖을 보니까 비가 보슬보슬 내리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제가 어떤 우산을 가지고 갈까라고 신발장을 열어보니까 무지갯빛 우산이 있는 거예요. 검은 우산도 있었고 주황빛 우산도 있었고 노란 우산도 있었고 이렇게 우산이 좀 있었습니다. 그랬는데 하나님 아버지께서 무지갯빛 우산을 가지고 가라 그러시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제가 이제 무지갯빛 우산을 다 가지고 이제 집에서 나와서 그 비를 막기 위해서 무지갯빛 우산을 활짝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폈습니다.
아멘.
그랬더니만 그 무지갯빛 우산이 하늘을 봤어요. 하늘을 보니까 어때요? 흐린 하늘이고 비가 보슬보슬 내리는 그런 은혜의 단비, 성령 충만한 단비, 또 하나님께서 이렇게 주일 예배를 맞이해서 축복해 주시는 비라고 저는 믿어졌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아멘.
만일에 제가 하나님을 안 믿었으면 12월의 첫날인데 무슨 비람? 응? 기왕이면 좀 의미 깊게 겨울도 됐고 하니까 하얀 눈이 펑펑 쏟아져서 그 겨울에 그 첫눈을 맞이하는 그런 주일이 되었으면 얼마나 더 행복할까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었겠지요.
아멘.
그랬는데 저는 하나님 아버지를 믿으니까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긍정의 시선으로 바라보게 하시고 긍정의 생각을 하게 하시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하늘을 보니까 정말 하늘에서 비가 보슬보슬 내리는 그 비가 생명의 단비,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하시는 단비, 그런 비로 느껴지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가지고 가게 하신 그 무지갯빛 우산을 다 활짝 펼치고 그 우산을 쓰면서 저는 무지갯빛 그 우산을 보면서 뭘 생각을 했냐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영원한 생명의 말씀을 주신 언약을 생각했습니다.
아멘.
무지개라는 것은 하나님의 언약을 상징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에게 보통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뭔가 무지개 하면 뭔가 희망이 떠오르고, 그리고 뭔가 좀 이렇게 시적인 그런 언어가 떠오르고, 그러면서 사람이 생각과 마음과 이렇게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희망의 메시지, 희망의 상징, 그런 무지개잖아요.
아멘.
그런데 이것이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를 영원한 생명으로 구원해 주신다는 말씀의 언약이 무지개거든요. 그런데 그 무지갯빛 우산은 제가 오늘 주일 예배로 쓰고 올 수 있게 해주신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 믿는 저와 또 우리 믿는 모든 성도님들을 이렇게 무지개로 언약의 말씀으로 인도해 주시면서 영원한 생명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고 영원한 생명의 믿음의 길로 인도하시고 언약하시는 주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은혜를 느끼면서 그 무지갯빛 우산을 펼쳐들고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으로 걸었습니다.
아멘.
그랬는데요. 제가 이제 최근에는 북한산 산행을 갔습니다. 제가 이제 이렇게 50의 중반을 앞서고 있다 보니까 자꾸 맑은 공기가 좋아지는 거예요. 우리가 도심 속에서 이렇게 살다 보면 공기가 좀 맑지가 않고, 그래서 좀 그것이 이제 자꾸 몸에 누적이 되면 건강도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아멘. 아멘.
그래서 이제 목도 좀 시원하게 해주고 또 건강도 위해서 좋은 것이 어디겠나 생각을 해보니까 북한산 산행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시간이 나서 건강을 위해서 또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서 북한산 산행을 갔습니다.
아멘.
역시 북한산 산행은 제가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공기가 참 맑고 굉장히 좋았어요.
아멘.
정말 도심의 하늘은 정말 뿌옇고 흐릿하고 이렇게 공기가 너무나도 탁한 그런 도심의 그런 하늘이었는데, 북한산을 가니까 정말 공기가 너무나도 상쾌하고 또 하늘을 봤을 때 하늘이 도심의 하늘하고 완전 달라요. 아주 그냥 맑고 푸르고 아주 깨끗한 그런 하늘과 그런 맑은 숲의 공기를 전해주는 북한산이었거든요.
아멘. 아멘.
그랬는데 북한산을 향해서 이제 저는 하나님 아버지를 믿으니까 항상 그랬습니다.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는 그 말씀을 저는 마음에 새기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믿음의 발걸음을 뛰면서 하나님 아버지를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아멘.
그랬는데 북한산에 이렇게 갔는데 소나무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소나무 옆에는 도토리나무, 상수리나무들이 또 많이 있었습니다.
아멘.
그랬는데 이것들이 이제 그 소나무와 그 상수리 도토리나무와의 비교점이 확 드러나는 거예요.
아멘.
이제 제가 오늘은 12월의 첫날이지만 11월 하순에 북한 산행을 한 거잖아요. 그랬을 때 보니까 정말 소나무는 겨울이 다가와도 또 겨울이 와도 사시사철 푸름을 보여줍니다. 뭐 겨울이라고 해서 뭐 시들거나 또 뭐 눈이 와서 춥다거나 그래서 자기의 모습이 이렇게 뭐 퇴색되는 것이 아니라 늘 사철 푸르게 생기 푸르게 그런 아름다운 생기 충만한 정말 그런 아름다운 모습을 소나무는 보여주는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 그 소나무 옆에 바로 있었던 그 상수리나무, 도토리나무는 이제 12월에 다 돼가니까 나뭇잎들이 완전히 바싹 마른 거예요. 바싹 말라가지고 생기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 모습에서 봤을 때, 아, 이게 그 소나무는 사철 푸르고 정말 이렇게 겨울이 다가와서 다른 온갖 나무들은 나뭇잎들을 다 떨궈내가고 정말 잎들이 완전히 바싹 마르고 그렇게 낙엽이 되어서 자신의 그 몸을 지키고 있는데 그 소나무는 정말 그 푸르고 정말 생기 충만한 그런 솔잎들이 가득하면서 솔잎의 향기를 은은하게 전하는 정말 북한산의 소나무의 그 북한산의 그 소나무의 모습은 북한산에서 수호천사와 같은 그런 모습을 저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아멘.
그러면서 제가 생각한 게 무엇이냐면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면서 올라가는 그 믿음의 발걸음에서 주님께서 그러시는 거예요. 저 소나무와 같이 사시사철 푸르고 변함이 없고 정말 진리 안에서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한 그런 그 생명력이 가득하고 진리 안에서 사는 그런 소나무와 같은 믿음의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지 정말 응? 그 생기가 없고 또 그 사시사철 푸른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자신의 그 몸을 지키기 위해서 잎들을 떨궈내고 바싹 마른 그런 상수리나무, 도토리나무, 또 다른 나무들과 같이 그런 모습의 그런 믿음을 가지면 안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주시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을 떠오르게 하시는 겁니다.
아멘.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느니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아멘.
이거를 영어로 말하면 Jesus answered, I am the way and the truth and the life. No one comes to the Father except through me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거거든요.
아멘.
그래서 우리 기독교 신앙에서 신앙은 종교가 아니라고 그랬잖아요. 종교는 그냥 하나의 어떤 그 종교적인 신념이 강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기독교는 종교라기보다도 신앙입니다. 믿을 신자이고 영어로는 faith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진리요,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길을 가고 예수님을 믿는 그 생명력으로 그 생명 충만한 예수님이 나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믿었을 때 예수님이 우리 믿는 자의 구원자라는 걸 믿었을 때 어떻게 해요?
아멘.
하나님 아버지께서 영원한 생명의 믿음의 길로 인도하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천국 소망을 주시고 또 하나님이 거하시는 천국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하나님 아버지와 늘 함께 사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구원의 주요, 믿음의 주요, 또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시는 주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북한산 산행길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정말 우리가 기독교 신앙에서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다. 내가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내가 천국 소망을 가지고 천국에서 하나님 아버지와 영원히 영원한 생명으로 구원받아서 함께 산다라는 그 믿음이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기독교 신앙에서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이 중요한 건데 때로는 무슨 어디 가서 자원봉사를 열심히 하고 또 어디 가서 이렇게 세상에 섬김을 하고 봉사를 하고 또 좋은 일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정말 중요하지요. 정말 중요합니다. 한데 그거에서 막 분주하게 세상에서 막 섬김과 봉사를 한다고 분주하게 하다 보면 예수님은 뒷전에 가 있고 막 내 일을 막 하는 거예요. 말로는 섬김과 봉사라고 하지만 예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나타내는 일들이 되어야 되는데 섬김과 봉사를 한다는 좋은 생각과 좋은 믿음으로 하는 것이긴 한데 어떻게 하다 보면 자기를 드러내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의 의가 나타나고 하나님 아버지의 의가 뒤에 뒷전에 있고 자기의 의가 막 드러나고 또 예수님의 그 영광이 드러나고 예수님을 찬미하고 찬양하고 하나님 아버지께 올려드려야 되는데 섬김과 봉사라는 그런 좋은 일을 하다 보니까 자기가 드러나고 자기의 의가 드러나고 자기의 명성이 드러나고 자기의 목소리가 막 커지면서 하나님 아버지의 음성은 점점 점점 작아지고 뒷전에 가 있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저에게 감동으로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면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보혜사 14, 그러니까 요한복음 14장 26절 말씀을 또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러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성령, 보혜사 하나님 아버지, 보혜사 성령님을 우리 믿는 이들에게 보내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아버지께서 보혜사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면 우리가 보혜사 성령님이 함께 하시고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보혜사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우리 믿는 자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성령님께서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시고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신다.
아멘. 아멘.
아멘. 이 말씀을 저에게 주셨습니다.
아멘.
저에게 주셨겠지만 또 우리 믿는 이들에게 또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시지 않겠습니까?
아멘.
그래서 저는 그렇습니다. 저는 예수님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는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을 생각과 마음과 몸에 심었습니다.
아멘.
그리고 또 요한복음 14장 26절 말씀도 저의 생각과 마음과 몸에 심었습니다.
아멘.
그래서 저는 하나님 아버지를 믿고 성령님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성령님을 저에게 보내주시고 또 보혜사 성령님께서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시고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신다는 그 말씀을 생각과 마음과 몸에 심었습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설교를 할 때 하나님께서 그러시는 거예요. 응? 성령님께서 가르쳐 주신다.
아멘.
성령님께서 생각나게 하신다.
아멘.
라는 그 말씀을 저는 믿었습니다.
아멘.
그래서 그 말씀의 근거에서, 그 말씀을 믿는 믿음의 근거에서 성경책을 들고 무슨 뭐 그 설교집을 제가 작성해서 설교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믿고 의지하고 보혜사 성령님께서 생각나게 하시는 그런 또 가르쳐 주시는 그런 말씀과 성령님의 감동으로 이렇게 주일 예배 설교를 하게 해주시고 또 해오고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구하는 것이 뭐냐면 성령 충만함을 구해야 됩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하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성령님의 감동으로 감화감동 역사하심으로 하나님께서 믿음의 주 예수님의 선하신 믿음의 길로 인도하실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아멘.
성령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 예수님은 선하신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정말 낮의 해와 밤의 달과 별빛과 같이 정말 빛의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그 빛의 하나님께서 악의 구렁텅이로 인도하시겠습니까? 절대 악의 구렁텅이로 어둠의 길로 가게 하는 것은 하나님과는 정반대인 사탄의 길입니다.
아멘.
정말 좋은 길을, 선한 길을 우리가 가야겠지만 때로는 어둠의 길을 갈 수가 있는 것이 인간사고, 세상사고, 인간입니다.
아멘.
그러면 우리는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빛의 길, 믿음의 길, 선한 길을 가야지 되는 것이 당연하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가다 보면 사탄이 슬그머니 생각을 넣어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둠의 길을 인도하는 거예요.
아멘.
너 자랑 좀 해. 너 명예 좀 높여. 너 잘하고 있잖아. 막 그러면서 부추기면서 자기 자랑을 하게 합니다. 그러면서 이생의 자랑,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런 것들이 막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자랑을 막 우쭐거리면서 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
아멘.
그런 거 할 때, 아, 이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생각과 믿음이 아니구나. 사탄이 나에게 주는 생각과 어둠의 길로 인도하는구나 라는 그런 깨달음이 얼른 들어와야 됩니다.
아멘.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선하신 믿음의 길, 빛의 길, 말씀의 길을 따라가지 않을 때, 어둠의 길이 왔을 때, 그럴 때 계속 그 길을 가면 어떻게 해요? 멸망의 길, 지옥의 길을 가는 거잖아요. 그랬을 때 얼른 돌이킵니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악하고 더러운 사탄 마귀 귀신도 어둠의 영들은 나사렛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무저갱으로 떠나가라! 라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면서 주님께, 주님, 연약한 저의 모습을 봅니다. 부족한 저의 모습을 봅니다. 라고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회개를 하는 것입니다.
아멘.
회개를 하고 돌이키는 것입니다. 우리는 회개를 하면 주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너무나도 좋으신 분이에요. 정말 용서의 주님이시잖아요.
아멘.
정말 세상 사람들은 어때요? 제가 잘못하거나 또 제가 실수하거나 그러면 어떻게 해요? 그냥 딱 뒤돌아섭니다. 아우, 저 사람 실수투성이고, 아유, 저 사람 부족한 거 투성이고, 뭐 내세울 거 없는데 좀 그래 이러면서 세상 사람들은 확 돌아서고 그렇게 그런 것이 세상 사람들이고 세상 사고 세상 인간 인심입니다.
아멘.
그렇지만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너무나도 좋으신 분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이 세상의 인간들을, 죄인들을 구원하러 오셨다고 하셨습니다. 의인들에게는 의사가 필요 없다고 하셨습니다.
아멘.
세상 사람들은 정말 의롭고 정의롭고 잘 나가고 명예와 권력과 부를 가진 그런 사람들을 존경하고 그런 사람들을 가까이 가려고 하고 그런 사람들과 함께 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죄인들을 구원하러 오셨다.
아멘.
고아와 과부와 비천한 자들, 빈민의 가난에 처한 자들, 정말 부당하고 핍박받는 그런 어려운 사람들, 그리고 또 회개했을 때 용서할 수 있는 용서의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찾고 계시고 또 우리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고 의지하면 구원하시는 용서의 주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어둠의 길을 잠시라도 갔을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회개하고 돌아서서 하나님 아버지 잘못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부족함과 연약함으로 어둠의 길을 가려고 했습니다. 갔습니다. 주님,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회개하오니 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라고 하나님 아버지께 간절한 믿음으로 회개하고 돌이켰을 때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용서 못하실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아멘.
정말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너무나도 좋으신 분입니다.
아멘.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회개를 하고 돌이켜서 하나님 아버지께 용서함 받고, 또 회개 얘기가 나왔으니까 하는 말인데요. 우리는 정말 회개를 했으면 그 어둠의 길에서 돌아섰으면 다시는 그 길을 가면 안 되는 것입니다.
아멘.
회개해놨다, 회개했으니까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실 거야 라고 하나님을 마냥 믿고 용서해 줄 하나님이시니까 또 용서해 주시겠지? 그러면서 또 죄를 짓고 또 회개하고 또 죄를 짓고 회개하고, 이것은 믿음이 아닌 것입니다. 정말 믿음이 있다면 정말 사소한 거, 작은 거에도 민감한 믿음으로 반응하면서 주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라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회개했을 때 주님께서 용서를 해주시지만 그 회개를 해놓고 같은 것을 또 회개하는 일이 있으면 안 되겠지요.
아멘.
정말 인간적인 양심으로 봤을 때도 그런 것은 선한 것이 아니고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그랬을 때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그래, 내가 죄인을 이 땅에서 부르러 왔고 내가 죄인들을 내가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깨끗하게 회개해서 깨끗하게 세마포와 같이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세마포 옷에 정결한 한 옷을 입게 해주시고 새 사람이 되게 해주셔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정말 이 땅에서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고 용서해 주 하나님, 구원해 주 하나님, 찬미해 주 하나님, 그 하나님을 찬미하며 찬양하며 날마다 주님께 나아갑니다 라는 찬양도 올려드리고 또 삶의 예배자가 되고, 우리는 주일 예배를 드리지만 정말 주일만 예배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면 날마다 예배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보이는 교회가 있고 보이지 않는 교회가 있잖아요.
아멘.
예수님이 나의 구주로 믿고 성령 하나님이 내 안에 거하면 우리 믿음의 이 거하는 이 성령 안에서 함께하면 내 안이 성전인 것입니다.
아멘.
성전이라는 건 처치 교회인 것입니다. 그 교회 안에서 날마다 주일 예배는 건물에 보이는 교회에 가서 하나님 아버지를 예배하지만 평일에는 보이지 않는 그 성전, 하나님 아버지 성령님이 거하시는 내 안의 성전 안에서 날마다 매 순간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일 예배는 온전히 주일 예배자가 되고 교회 나와서 하나님 아버지를 찬미하며 찬양하며 예배를 드리지만 평일에는 성령님 안에서 내 안에 계시는 성전 안에서 삶의 예배자가 되어야겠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저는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날마다 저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 안에서 용서해 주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라고 때때로 작은 것에 민감하게 믿음으로 반응하면서 회개하는 삶을 살고 있고, 또 그 하나님 아버지께서 부족하고 연약한 저와 같은 저를 사랑해 주시고 또 용서해 주시고 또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의인이 되게 해주시니, 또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게 해주시니 영원한 생명을 주시니 예수님의 길을 갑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을 진리로 모십니다.
아멘.
또 예수님을 영원한 나의 구주, 나의 생명으로 믿고 이렇게 하루하루를 살아가니 그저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거에 있어서 감사가 나오고 정말 은혜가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주 예수님을 믿어보십시오.
아멘.
예수님을 믿으면 정말 생각이 앞자님 평안이 옵니다.
아멘.
예수님을 믿으면 의와 평강과 희락에 그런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정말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믿음이 얼마나 좋은지요.
이 믿음이 하나님 아버지께서 부어주신 우리 믿는 자들에게 주신 값없는 하나님께서 정말 값없이 정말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와 핏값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것입니다.
아멘.
그러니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믿기만 하면 하나님의 아버지께서 나의 자녀라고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믿음의 길로 인도하시면서 영원한 하나님 아버지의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그런 믿음이 좋은, 정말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는 기독교 신앙이 얼마나 좋은지 그 은혜에 감격하고 감사해서 이렇게 주일을 맞이해서 주일 예배를 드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멘.
우리는 북한산 소나무, 정말 사시사철 푸른 그 소나무의 생기에 그 사철 푸르름을 보면서 정말 우리 예수님의 그 변함없는 예수님의 믿음의 길을 갑니다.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 우리 믿는 자의 구원자라는 것을 믿는 진리를 믿습니다.
아멘.
그러면서 예수님이 영원한 생명이 되심을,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 가지고 우리가 영원한 생명의 구원을 얻어서 하나님 아버지의 나라에 들어가서 정말 하나님과 온전한 기쁜 그런 예배자가 되는 것이라는 것을 저는 강력하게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그 믿음을 우리 믿는 여러분들께 성령님의 감화감동 역사하심으로 오늘도 전할 수 있게 해주신 주님께 감사하고 영광을 드립니다.